자, 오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경기 시작하자마자 패스로 연결합니다.
자, 뭐 경기 초반이지만 선수들의 의지나 패스의 템포를 보니까 오늘 상당히 박진감 넘치는 경기 될 것 같습니다.
티에리 앙리, 공 잡는 비디치, 로이킨입니다. 눈인데요. 주심이 옵사이드를 선언합니다. 지단입니다. 크로스 올립니다. 트레제게 쪽. 로이킨, 반페르시. 아, 센스 있게 태클 들어갔어요.
그렇습니다. Good 태클이죠.
열렸습니다. 아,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.
아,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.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.
And the goal scorer for France in the eleventh minute, number twenty, David Trezeguet.
자, 이게 바로 tap-in 골이죠. 공격수가 준비가 잘 돼 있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항상 리바운드 상황을 준비하고 있어야죠.
네.
아주 멋진 득점입니다.
폴 스콜스. 좋은 기회, 슛! 키퍼의 선방입니다. 아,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.
아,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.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.
티에리 앙리 문전으로
네, 바로 이거죠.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.
연속된 골 기록입니다. 아, 이 팀은 계속해서 가속도를 유지하고 있군요.
야, 또 바로 골이네요. 상대 사기를 완전히 꺾어버리고 있습니다. 자, 진짜 가끔 보면 이 선수는 발보다 머리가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. 아주 정교한 헤딩골이었습니다.
선방입니다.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.
공격의 아이콘 트레제게. 타이밍 좋습니다. 태클.
네, 지금 소유권 찾아왔어요.
스콜스인데요. 폴 스콜스 패스 마스터입니다.
아하, 정말 축구 지능이 뛰어난 중앙 미드필더입니다. 장거리 또 짧은 패스 모두 능하고요.
트레제게 태클 퍼디난드. 슈바인슈타이거의 터치입니다. 반페르시 움직입니다. 루니. 반페르시 움직입니다. 선방입니다. 다이빙 펀칭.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.
야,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.
펀칭으로 쳐냈습니다. 판단이 좋았습니다.
아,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.
앙리가 문 앞으로 올립니다. 딱 키퍼 멋진 다이빙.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. 잘 막아냈습니다.
자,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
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. 잡아냅니다.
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. 자, 뚫어냈습니다. 찬스죠?
자, 지금 옵사이드죠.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.
아, 그렇습니다. 저런 상황일수록 라인을 또 잘 봐야죠.
오른쪽에 달려가는 선수가 있습니다. 크로스를 올렸지만 상대 선수가 가져갑니다. 상대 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. 루니. 반페르시 움직입니다. 자, 웨인 루니. 태클 들어왔는데요. 그대로 공 나갔습니다. 리자라쥐. 베스트입니다. 리턴 돌려받는 베스트.
자, 또 주고 빠르게 들어가야죠.
막았습니다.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.
야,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. 자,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. 좋습니다.
골키퍼 막아냅니다. 에마뉴엘 뿌띠. 전반전이 끝났습니다. 자, 이제 후반전 사십오 분을 전해드릴 텐데 후반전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정말 예측하기 어렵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왠지 전반전과는 또 다른 분위기의 후반전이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.
네. 반페르시 움직입니다.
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. 공 넘겨받는 비에이라. 그대로 돌파합니다. 수비 제칩니다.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. 코너킥. 퍼디난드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. 지금의 코너킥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잘 연결해야죠.
다비드 트레제게. 아, 지금은 볼보이도 좀 벙쪘어요.
뭐 슈팅할 때마다 다 들어가면 그러면 무조건 이기는 거겠죠. 아, 이번 슈팅은 조금 빗나갔지만 다음 기회에 집중력을 좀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제쳤습니다. 티에리 앙리 나갑니다.
자, 수비 무너뜨립니다. 티에리 앙리.
드사이, 로빈 반 페르시. 월드 클래스 왼발 키커 로빈 반 페르시. 나중엔 오른발도 상당히 좋아졌어요.
그렇죠. 하지만 뭐 왼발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좋은 터치와 마무리 능력, 그거 하나만큼은 뭐 최고의 공격수였습니다.
스콜스, 폴 스콜스 패스 마스터입니다.
아, 정말 축구 지능이 뛰어난 중앙 미드필더입니다. 장거리 또 짧은 패스 모두 능하고요.
자, 로랑 블랑, 루니, 자하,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. 아, 지금 태클 좋네요.
어우, 태클 능력 훌륭합니다.
움직입니다. 비디치, 로이킨, 공격의 아이콘 트레제게, 로빈 반 페르시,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. 루도빅 지울리, 공 잡는 비디치, 로이킨, 공 잡는 루니, 골! 훌륭한 마무리입니다.
아, 정말 놀라운 결정력입니다.
들어갑니다. 침착성이 돋보이는 골이었습니다. 정말 대담한 선수군요.
Goal for Manchester United in the seventy-fourth minute, number ten, Wayne Rooney.
아, 그렇습니다. 정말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. 눈이 정화가 됩니다.
경기를 재개합니다. 이 대 일입니다. 공 잡는 로이킨. 오늘 경기 패스 정확도 상당히 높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주 유연하게 지금 공격 루트를 만들어주는 패스의 정확도 일품입니다.
결정적 기회. 들어.
이야! <laughs> 대단하네요.
어, 그냥 들어가는군요. 대단한 골입니다. 골키퍼의 기량을 판단한다면 지금 상황 공격수가 크게 부담 없이 넣은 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Goal for France in the eighty-first minute, number four, Patrick Vieira.
아쉽네요. 삼 대 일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 하겠습니다. 자, 박스 안쪽을 잘 지켜냅니다.
네, 이건 뭐 쉽게 가야죠.
베스트의 볼터치, 크로스 올릴 찬스. 그대로 슛 들어갔어요. 웨인 루니. 다시 보시죠. 아주 멋진 골입니다. 아, 판타스틱한 크로스였습니다.
And the goal scorer for Manchester United in the eighty-sixth minute,
오른쪽에서 정확하게 올렸습니다.
아, 정말 정석 크로스입니다.
number ten, Wayne Rooney.
네, 아, 이 선수 역시 슈팅은 정말 탁월합니다. 멋진 발끝 감각입니다.
그렇습니다. 아주 마무리의 세밀함이 돋보였죠.
루도빅 지울리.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.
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
자, 추가 시간 어, 겨우 이 분이에요.
그렇습니다. 뭐 지연된 시간이 거의 없었죠.
minutes of added time.